길이가 11m인 막대를 바닥과 만나서 이루는 각이 직각이 되도록 넣어 평평한 연못의 깊이를 재려고 합니다. 막대를 연못 바닥에 닿도록 넣었다가 꺼낸 후 막대를 거꾸로 해서 다시 연못의 바닥에 넣었더니 물에 젖지 않은 부분이 1과 5분의 2m였습니다. 연못의 깊이는 몇 미터인지 구하시오. 단 연못의 깊이는 일정하다라고 했습니다. 자, 우리 그림으로 문제를 한번 이해해 보도록 할 텐데요. 이런 거죠. 여기가 연못 바닥이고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수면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막대를 넣을 거예요. 그럼 막대를 이렇게 넣었어요. 그러면 이만큼이 물에 잠기겠죠. 그리고 다시 이 막대를 꺼내서 거꾸로 넣습니다. 그러면 여기가 이제 젖은 부분이 그대로 이렇게 남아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또 물에 잠겼겠죠. 자, 물에 젖지 않은 부분은 어딜까요? 바로 여기입니다. 이 길이가 1과 5분의 2m라고 했어요. 자, 전체 길이가 얼마라고 했죠? 11m 막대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11m에서 이 젖지 않은 부분을 뺀 다음에 이 둘을 똑같이 나눠주시면 바로 연못의 깊이가 되는 거죠. 자, 그럼 11에서 1과 5분의 2를 빼보도록 할게요. 11을 10과 5분의 5로 바꿔주시고 여기에서 1과 5분의 2를 뺍니다. 그러면 9와 5분의 3이 되는 거죠. 자, 이것을 어떻게 둘로 나누냐면요. 과분수로 고치시면 됩니다. 5분의 9, 45 더하기 3 하면 48이죠. 자, 그럼 분자를 둘로 나누시면 되는 거거든요. 48 나누기 2를 하시면 24가 되니까요. 5분의 24m가 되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고 우리 대분수로 고칠 거죠. 5, 4, 20 되고 5분의 4가 남아요. 4와 5분의 4m라는 결과를 구할 수 있겠습니다.